오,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야! 나한테 별 주면서 같이 죽을 거면 너 나랑 왜 부딪혔냐 그럴 거면 왜 부딪혔어 나랑 미쳤어 당신 뭐 하는 거야 저게 아, 이거는 갑시다. 이거 우리 팀이 1등 아니니까 아직. 번개 없고 한번 오케이. 아, 톡이 또 나왔어. 개 같은 거. 던져요 이거 일단. 아, 세 번째 톡이야. 와, 톡이 다 뽑았어 미친 나 혼자. 아니 블루 세 개를 나 혼자 다 뽑았어. 미쳤나봐 진짜. 어떻게 나 <laughs> 진짜 어처구니 없네. 와, 폭탄 뭐야 이거. 번개요? 잠깐만, 번개? 이거 그냥 써야겠네 갈면서. 어쩔 수 없어. 갈면서 무조건 써야 돼요 이건. 앞에 레드예요. 야, 경적. 아, 오케이. 아, 미친 레드 이거 내. 야! 야! 오케이. 써야 돼 이거. 4등이에요 지금. 3등 상대. 3등 별 있어요 지금.
와, 이걸 던진다고? 야, 야, 나 못 들어갔어 심지어. 와, 이거는 <laughs> 잡았다. 아, 레드! 아, 레드 또 달려와, 미친! 레드 또 달려와! <laughs> 아, 오케이, 4등, 4등. <laughs> 오늘은 부키가 아끼는 기관차를 더욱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름하여 부키 023. 부키와 같이 부키 023을 갖고 놀아야 한다. 그러면 출발! 뭐야, 싸우는 거야 그냥? 부키 023은 점검 중입니다. 발사될 때까지. 발사될 때까지? 부키는 뭔가를 준비하고 있다. 어? 발사한다고요? 3800 점프 공보 독 침묵. 부키는 집중력이 고야. <laughs> 부키님의 점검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저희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응원. 부키의 작업 속도가 빨라졌다. 저거 막아야 되는구나. 저거 공포라 했지. 공포. 읽어야죠. 일단 공포 걸어놓고. 뭐야, 벌써 발사한다고? 야! 야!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laughs> 미쳤나봐. 아, 돌려. 아, 돌려. 아, 당장 돌려. 어이가 없네, 진짜. 일단 다 받고. 야! 에이, 진짜, 진짜. 작업을 시작했다. 바로 작업 끝! 빵! 박는데요. 어쩌라는 거야. 무조건 부키를 갖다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저 응원도 지금, 어? 저 응원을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거? 작업 시작! 작업 끝! 부키 발사 완료! 개 같은 놈아!
아, 다 입 다. 야! 너희 침묵 당했는데 왜 응원을 하고 있냐고. 아이, 진짜. <laughs> 야, 진짜 개억까 게임이야, 진짜 이거. 억까라고, 이거. 이거 억까라고. 너 바로 끝나니, 혹시? 바로 끝나니, 혹시? 아이, 바로 끝나 또. 아, 짜증나, 진짜. 아, 개짜증나.
A few moments later.
아, 드디어 하나 잡았어. 드디어 하나 잡았어. 근데 큰일 났어, 이거. 내가 여기서, 아, 이거 써야겠다. 이거 쓰자, 이거 쓰자, 쓰자, 쓰자. 써서 저거 막아야 돼, 저거. 저거 막아야 돼, 무조건. 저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저거. 저거 무조건 막아야 돼. 왜 하나 더 잡았고. 오케이, 다 잡았다. 야, 너가 바꿔. 너 바꿔, 나 이거. 괜히 저거 피치 꺼냈다가 다 죽으면 그 순간, 그 순간 끝장이거든, 이제. 아, 됐다. <laughs> 진짜 개짜증나네, 진짜. 아이씨, 야, 미친놈 아니야, 저거, 진짜. <laughs> 차버리네, 이걸.